안녕 친구들, 혜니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무엇을 하고 놀아볼까요? 짜자잔! 오늘 소개할 교구는 플레이폼 네츄럴 소근육 세트예요. 오늘도 재미있게 놀아볼까요? 짠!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플레이폼들이 있는데 네 가지 종류의 색깔이 있어요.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집게도 같이 들어있고 귀여운 곤충 친구들도 들어있어요. 무당벌레도 있고 꼬불꼬불 애벌레도 있고 귀여운 달팽이도 있네요. 그럼 우리 같이 재밌게 놀아볼까요? 짜잔! 플레이폼 내추럴은 다른 클레이랑은 조금 달라요. 굉장히 특이해 보이는데 이 플레이폼 내추럴은 코르크 마개로 만들어져서 자연 친화적인 클레이예요. 한번 만져보면 짜잔! 알갱이 같은 것도 만져지고 굉장히 포슬포슬해요. 이끼를 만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짜자자잔! 굉장히 가볍답니다. 자, 이제 혜니쌤은 곤충들이 사이좋게 놀이할 수 있는 숲을 만들 거예요. 먼저 플레이폼 내추럴을 넓게 넓게 펴서 숲의 바닥을 깔아주도록 할게요. 넓게 넓게 평평하게 예쁘게 깔아볼게요. 짜자잔! 그리고 이번에는 노란색을 사용해서 빈 곳을 조금 채워볼게요. 선생님은 알록달록한 숲을 꾸밀 거예요. 빨간색도 조금 뜯어서 군데군데 예쁘게 짜잔! 그리고 선생님이 숲에서 이렇게 솔방울도 주워오고 나무 조각이랑 나뭇잎 친구들도 좀 데려와서 같이 꾸며보도록 할게요. 짠! 그리고 곤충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곤충의 집도 만들어 볼게요. 이제 짜잔! 파란 색깔 플레이폼을 사용해서 플레이폼 내추럴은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누르면 잘 뭉쳐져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곤충들이 들어갈 수 있게 문도 만들고 짜잔! 약간 동굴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짜잔! 그럼 이제 지붕도 만들어 줄게요. 지붕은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짜잔! 꾹꾹 눌러서 세모를 만들어 주세요. 짠! 완성! 이제 지붕을 이렇게 올려주면 곤충의 숲 완성!
그럼 이제 곤충 친구들을 초대해서 숨바꼭질 놀이를 해볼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안녕, 나는 달팽이야. 어디에 숨지 나는? 나는 집 안으로 들어가 볼래. 안녕, 나는 무당벌레야. 나는 나무를 좋아하니까 어디 보자. 나무 기둥 사이에 숨어야지. 오, <laughs> 못 찾겠지. 자, 이제 찾는다. 어디 보자. 솔방울 뒤에 파란 색깔 무당벌레 발견. 또 어디에 숨었을까? 나무 기둥 뒤에 쪼조조조 빨간 색깔 애벌레 발견. 또, 나무 기둥 사이에도 숨어있네. 초록 색깔 무당벌레 발견. 또, 여기도 있잖아. 빨간 색깔 무당벌레도 찾았어. 그리고 여기 나무 뒤에 숨어있는 초록색 달팽이도 있네. 그리고 파란 색깔 달팽이는 나뭇잎 이불을 덮고 자고 있나 봐. 자, 찾았다. 또 여기 솔방울 뒤에 이렇게 파란 색깔 애벌레도 숨겨져 있네. 그리고 여기 초록 색깔 애벌레도 발견. 그리고 집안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빨간 색깔 달팽이가 숨어 있었네. 자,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리를 모두 다 찾았어. 우리 친구들도 플레이폼 내추럴으로 재미있게 놀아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